배터리도 얼마 없고 연결 상태도 좋지 않고 날씨가 추워서 핸드폰이 꺼진 건지 알 수 없는 상황이네요. 야, 이거 오랜만에 라이브인데 핸드폰이 꺼져버렸어요. 흥. 방금 이십 퍼센트 남았다고 나왔는데 갑자기 꺼져버려서 좀 깜짝 놀랐는데 <clears throat> 소리 안 들려요? 소리 안 들려요? 네, 아, 아, 충전을 다 안 해놔서 아, 죄송합니다. 손이 추위를 못 이기네. 그러게요. 아, 속상하네. 곧 또 꺼질 수도 있으니까 음, 지금 한 앞서 한 십오 분 했나? 어, 밥 먹고 소화시킬 겸 걸어가는 길이에요. 아, 앞에 게 날아갔네. <laughs> 네, 오늘은 저장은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하. 네, 또 언제까지일지 모르니까 어, 곧 또 걸으면서 라이브를 하도록 하지요. 네. 명절이 끝나고 끝나고 이제 오늘 토요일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고요. 네, 너무 짧아서 아쉽네. 네, 조만간 또 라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기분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. 네, 지금까지 케이윌이었습니다. 전 이제 어, 다리를 건너야 하기 때문에 그때는 핸드폰이 무조건 꺼질 것 같아서 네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